자, 이렇게 김윤제 이사님과 함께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결해드리고 있는데요. 문자로 온 사연 하나 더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는요. 끝번호 음, 오구오사 번으로 보내주신 문자 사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용산구 산천동의 삼성 리버힐 아파트에 관심이 있는데 매수하지는 못했습니다. 준비된 자금이 이억 원 미만이라서 대출 이자가 부담스럽고 시기적인 분위기도 걱정인데요. 영등포나 용산구 쪽으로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는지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라는 문자를 보내주셨어요. 자, 이억 원 정도의 자금으로 투자할 곳을 질문을 주셨습니다. 영등포나 용산구에 관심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. 투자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을지 이사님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?
네, 그렇습니다. 지금 보니까 용산이라는 큰 그림을 보고 사실은 투자를 하시려고 삼성 리버힐을 계속해서 지금 주시를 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. 그죠? 근데 자, 투자를, 투자를 결정을 하시면 빠르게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망설이시는, 음, 망설이는 동안 사실은 금액도 올라가 버리고요. 내가 그 투자를 결정을 하셨을 때 가장 먼저, 어, 그 시점에서 판단을 하시는 게 가장 빠른 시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보시면 지금 시기적으로 조금 불안하잖아요. 아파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고점을 찍었고 그 신고가를 경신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는, 그리고 또 특히 이분 같은 경우는 대출을 활용을 하신다고 그랬잖아요. 지금은 대출을 활용을 하시는 그런 투자보다는 좀 안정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런 와중에 지금 소액 투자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셨어요. 그리고 이억 원 정도의 자금을 가지고 계신다라면 이 용산 같은 경우는 개발 호재가 상당히 많은 곳이잖아요. 투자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. 그리고 영등포권 같은 경우도 지금 삼 도심으로 지금 개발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는 그런 곳이잖아요. 지금 이억 정도의 자금으로 이 두 군데, 두 곳의 투자처를 모두 다 어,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자금 여력이 되시는 거예요, 사실은요. 나한테 맞는 자금으로 이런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곳에 투자를 분산 투자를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이 분산 투자를 하시게 되면 음, 당연히 세테크가 되는 거예요. 세금, 우리나라 세율 체계는 이 누진세율 체계를 그 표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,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분산 투자를 함으로써 세테크까지 당연히 따라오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익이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생각을 굉장히 지금 잘하셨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망설이지 마시고 방문 상담을 하셔서 좋은 투자 물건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좋은 투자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